부잣집 가정부로 첫 출근한 화정.
안녕하세요. 저 오늘부터 일하게 된 가정부 이화정입니다. 아직 아이를 맡아줄 곳을 찾지 못해서 데리고 왔는데 괜찮죠?
할머니께서 아이를 좋아하시지 않으시는데 눈밖에 나지 않게 조심해요.
엄마 일을 열심히 돕는 하은이. 손녀는 하은이가 과일 보는 걸 팔찌를 눈독 들이는 걸로 착각하는데
하은이가 못 먹어서 그런가 또래보다 작은 것 같네. 두세 살은 어려 보여.
네, 키가 또래 애들보다는 좀 작은 편이에요. 저는 남편도 키가 큰 편은 아니라서요.
퇴근 시간이 되고 할머니가 주무시는 걸 보고 담요를 덮어드리고 가려는데
오늘 수고했고 내일도 늦지 않게 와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내일 뵙겠습니다.
할머니, 내일 뵙겠습니다.
인사를 하고 퇴근을 하는 화정과 하은, 손녀는 못마땅한 표정이다.
할머니, 글이 안 보이시면 제가 좀 읽어드릴까요?
주인과 가정부로 만난 셋은 잊지 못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아이를 싫어하신다던 할머니가
우리 이제 식사 때 따로 차리지 말고 한 식탁에서 같이 밥 먹자.
아이를 싫어한다던 할머니도 화정과 하은이의 착한 마음씨에 반한 모양이다.
셋이 밥 먹자고? 기가 막히네? 언제는 애들은 싫다고 하더니 나는 완전 투명인간이구만.
평화롭기만 하던 할머니 집에 드디어 사건이 벌어진다.
어, 팔찌가 없어졌네? 뭐야, 출근 날부터 눈독 들이더니 훔쳐간 거야?
화장실에서 손을 닦다 팔찌를 발견하는 할머니, 밖에서는 큰 소리가 나고 있는데
내 팔찌 내놔요. 어디다가 숨겨놓고 퇴근할 때 가지고 나가려고. 그거 당신은 평생을 구경도 못 해볼 팔찌인데 훔쳐다가 어디다가 팔려고. 내놔, 내놓으라고. 네가 가져갔니? 엄마가 너보고 가지고 있으래. 처음부터 애 데리고 올 때 내쫓을걸. 결국은 이사단이 났네.
엄마, 우리 안 훔쳤잖아요.
저랑 아이는 가난해도 도둑질은 안 해요. 어디 놓으시고 기억 못하는 거 아니에요?
경찰 부를 거야. 핑계대지 말고 빨리 내놔.
미선아, 왜 큰 소리냐? 팔찌는 화장실에 놔두고 생사람이나 잡고.
당황하는 손녀딸에게 할머니가 한마디 하는데
네 물건 네가 챙기지도 못하는데 어디 사람을 도둑으로 몰아?
손 닦는다고 빼놓은 걸 잊었나 봐요.
이 팔찌가 네 돈으로 산 거냐? 평생 놀고 먹으면서 할미 돈 갖다가 샀으면서 할미 늙었다고 옆에서 도와주는 게 돈 바라고 있는 거 아니냐?
할머니 그런 거 아니에요.
화정아, 손녀를 대신해서 내가 사과할게. 손녀를 잘못 키운 내 탓이야. 미안하다. 너도 얼른 잘못했다고 사과하도록 해.
버릇없이 사람을 무시하는 손녀가 혼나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